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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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저는 열음터 교회를 담임하고 있고 고백 아카데미 공동대표 신광훈 목사입니다.
열음터교회 성도 배주환입니다.
뭐 할 얘기 없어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 열음터교회 성도 최종훈입니다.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이제 구약학 티에이치엠을 전공하고 있습니다.
구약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압살롬은 꿈꾸는 사람이에요. 꿈과 야망 하면 뭐 어때요? 느낌이?
긍정적이에요.
뭐가?
꿈이.
꿈이 긍정적이지.
아,
네.
예. 야망은
야망도
야망은
Boys be ambitious.
누가 그 얘기했더라? 무슨 뭐 미국 사람인데.
아, 들어봤는데.
<laughs> 들어봐. 미, 무슨 아, 미국의
윌리엄 에스 클라크.
아 클라크, 윌리엄 클라크 그 사람이 이제 한 얘기인데, 거기 이제 ambitious, 이게 이제 야망. 그 야망에 대해서는 이제 기독교적 관점과 세속적 관점은 참 많이 달라요. 그래서 이제 세속적인 관점에서는 예를 들어서 조조 같은 사람을 야망이 큰 사람, 포부가 큰 사람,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묘사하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약간 가치 판단이 들어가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.
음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.
아, 그렇기도 하고, 야망을 이제 보통 그 자기 능력보다 더 많은 야망을 꿈꾸는 자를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휘브리스. 이 휘브리스는 인간 중에서 제 처신, 제 본분을 뛰어넘는 뭐 이런 거를 이제 부정적인 의미에서 휘브리스.
음.
그래서 신들에게 대드는 인간.
네. 원래 인간인데 신들에게 대드는.
예. 제 위치, 제 본분보다 더 높은 어떤 지위를 탐한다든지, 그 뭐죠, 그 이카루스의 날개?
네.
네.
예. 그것도 날개 달아주니까 한 태양 위로 올라가다가 추락하잖아요. 비티에스 음악에도 있더구만.
음.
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부정적인 견해들이 있지만 또, 어, 천하를 사내 대장부가 되어갖고 천하를 가슴에 품지 않고서 어찌 사내를 할 수 있냐, 뭐 이런
그쵸. 음.
호연지기.
그런 이야기가 많, 많죠.
그런, 예. 그렇게 이제 야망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관점. 근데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기본적으로 야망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죠. 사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, 그래서 시편 백삼십일 편
여호와여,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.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. 이스라엘아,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.
이게 누, 누구의 노래예요?
다윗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, 순례자의 노래.
다윗의 노래입니다. 다윗의 노래. 예. 그 다윗의 노래인데, 이 다윗이 이런 노래를 했다는 거가 이게 진짜냐 가짜냐 이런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죠. 왜냐? 다윗은 골리앗을 때려죽이기 전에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.
네.
사무엘로부터. 그러니까 왕이 될 거라는 어떤 신탁을 받은 거예요. 그런 다윗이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?
가능할 것 같은데요? 소- 사울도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.
음.
근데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기 때문에 쫓겨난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다윗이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처음에는. 음. 네. 이런 점에서 성경은 기본적으로 그 야심, 야욕, 뭐 야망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죠. 이제 문제는 헷갈린다는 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야망을 가졌다 하면 뭔가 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저 사람은 꿈을 꾸는 사람이다.
음, 네.
그 꿈을 이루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바뀐단 말이죠. 헷갈려요. 혼동이 일어나는 거죠.
이제 교회 건축할 때도 이게 꿈이냐 목사님의 야망이냐.
예. 예. 야망, 꿈이야. <laughs> 뭐, 한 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 목사님이 우리 천 명 교회가로 성장하는 것이 꿈이다.
그렇죠.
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게 받아들이겠어요? 안 좋게 받아들이겠어요?
그 자체로 나쁘다고 말하기 힘들죠.
그러니까. 그래서 뭐, 어, 난 목회 꿈이 있어. 만 명 목회자, 천 명 선교사, 오백 개 개척교회 지원, 뭐 이런 식의 이런 꿈을 꾼다고 하면 이 목회 꿈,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? 이 야망인가?
꿈은 꿈은 꿈인데 방향 설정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.
꿈인가? 꿈은 꿈이야.
천명 목회를 해서 뭘 하겠다라는 목회 없이
어, 이거 선교사 천 명 보낸다잖아요. 예, 선교사 천 명 보내서 지상명령 성취하고 오백 개 지역교회 이렇게, 이렇게 후원해가지고, 어, 가난한 목회자들 돕고 뭐 이런다잖아요.
선교사 천 명.
얼마든지 그런 거를 가지고 우리는 아, 좋은 형태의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
네.
꿈이라고 하는 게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? 예? 나는 뭐 희대의 악인이 될 거야 뭐 이런 꿈을 꾸지는 않잖아요. <laughs> 그런 꿈을 꾸진 않잖아요. 그죠?
예.
우리가 야망하면 이미 우리는 거기에 대한 어떤 가치 판단이 들어가 있는데 꿈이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는 여기에서 혼동이 일어난다.
네.
압살롬을 꿈꾸는 자다라고 얘기를 했을 경우 요셉의 꿈과 압살롬의 꿈, 이거 비교할 수 있을까요?
요셉의 꿈과 압살롬의 꿈.
네. 일단 요셉의 꿈이 뭐예요?
형들, 음, 가족들이 절하는 거.
가족들이 절하는 거. 자신에게 절하는 것이죠.
그렇죠.
네.
두, 두 번 꿨죠?
네.
그죠? 첫 번째 보릿단. 보릿단은 형제들을 얘기하는 거죠. 그 보릿단 몇 개?
어, 삼십칠 장 육 절부터입니다.
삼십칠 장에 육 절. 형들의 단위.
형들의 단위.
형들의 다, 어, 그럼 열 개인가?
열 개겠죠. <laughs> 형들의 단위.
<laughs>
절했어요.
네.
자, 그 다음 두 번째 꿈.
어,
해와 달과 별 열한 개.
해와 달과 별 열한 개.
별 열, 열한 개.
아, 여기는 개수가 나오네.
네.
그지?
네.
해와 달은 누구?
부모님.
부모님,
부모님. 별 열한 개는 형제들.
거의 형제들.
형제들,
요셉의 꿈은 첫 번째는 보릿단.
보리단.
보리단 열 개.
추정컨대 열 개. 두 번째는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둘 다 절, 그러니까 결국은 가족들에게 절 받는 거예요.
해와 달과 별 열한 개.
그죠? 뭐 종종 뭐 청소년 수련회 이런 데 갔을 때 요셉의 꿈이 마치 총리가 되는 것이 요셉의 꿈이냐,
음.
네.
그렇게 설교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죠.
네.
여기 중대한 차이가 생겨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성공하는 게 요셉의 꿈이 아니고 가족들에게 절받는 게 꿈이에요. 그런데 이제 압살롬의 꿈은 뭐예요?
왕이 되고 되는 거죠.
왕이 되는.
왕이 되는 거죠. 꿈의 그 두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꿈이 어디서 왔어요? 요셉의 꿈은.
받았어요. 하나님한테.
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죠.
그렇죠. 하나님이 꿈을 줬어요. 그러니까 요셉이 자기가 꾼 게 아니고 하나님 옛다 하면서 꿈을 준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요셉의 꿈은 달리 얘기하면 콜링입니다.
음.
네.
소명인 거죠.
네.
반면에 압살롬의 꿈은 누가 꿨어요?
자기가 꿨어요.
자기가 되고 싶은 거죠.
그렇죠. 자, 자기가 스스로 꾼 거죠. 네, 자기가.
음.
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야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
근데 그거를 구분할 수가 있나요?
자, 그게 구분이 쉽지 않으니까 이 둘 사이에 혼동이 일어나는 건데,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두 개를 놓고 비교해 보면서 구분을 해보자는 거죠.
네. 네.
그러면 그 꿈을 이루어가는 주체가 누가 되겠어요? 요셉은
하나님이 되신 거죠.
하나님이 되겠죠.
네.
그러면 야 압살롬은
자기가
자기 자신.
자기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셉은 그 꿈이 이루어져 가는 그 과정 중에서 뭘 해요?
부모님과 가족들에게 절을 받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
그 꿈이, 예, 그 꿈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요셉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일이 뭐예요?
뭐 없다고 봐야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아무것도 아, 안 하나?
아무것도 안 하진 않지만
아무것도 안 하지 않고.
그냥 뭐 잘 살죠.
요셉이 <laughs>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잘 산다.
<laughs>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<laughs>
또
요셉이 자기가 직접적으로 뭔가 계략을 꾸며서 성공한 건 없어요.
음.
그렇죠.
술 맡은 관원한테 청탁을 했는데 실패했어요.
성공. 아, 실패했지.
네.
청탁을 했는데 실패했지. <laughs> 뭐 요새는 워낙에 그런 걸 잘 하지도 않지만 그나마 술 맡은 관원에게 날 좀 생각해 주시오라고 했는데 그것도 아, 실패로 끝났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요셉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일은 딱 한, 한 가지라고 해야 되나? 뭐 아무튼 꿈을 가슴에 품고 있는 겁니다. 꿈을 망각하지 않는 거예요. 그죠? 꿈을 망각하지 않고, 그리고 아울러서 또 뭘 해야 되겠어요?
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다, 함께하셨다 이렇게 나오는데,
그렇죠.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얘기가 나오죠.
네.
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, 즉 꿈은 가슴에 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. 그러면 언젠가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 주실 거다. 이게 요셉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의 전부라고 할까?
네.
반면에 압살롬의 꿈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압살롬이 뭐를 해요?
암논을 죽이고
계획합니다.
네.
준비합니다. 노력합니다. 고난이 오면 돌파하고 극복합니다.
돌파하고.
요게 바로 영웅서사가 등장하는 기본 구조예요. 그러니까 요셉의 꿈은 영웅서사가 될 수 없어요. 그잖아요.
네.
하나님이 다 하는데 얘가 어떻게 영웅이 되겠어요? 그러나 압살롬의 꿈은 영웅서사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조건이 되는 거고, 이 꿈을 이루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영웅서사가 되는 거죠.
음, 네.
네. 성공만 했다면
그렇죠. 성공했어요. 압살롬은 성공한 겁니다. 왜냐하면 꿈을 이뤘잖아요. 왕이 되는 꿈을.
잠깐 동안.
잠깐 동안이긴 하지만 어쨌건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셨으면 요 압살롬은 계속 성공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두 꿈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있어요. 그건 뭐냐? 기본적으로 요셉의 꿈을 가진 사람의 삶의 태도는 어때요?
일관되죠.
항상 일관된다. 그러면 압살롬은 <laughs> 일관되긴 하는데 <laughs>
압살롬도 일관되긴 하는데, 그러니까 요셉의 꿈은 초점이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뭘 하느냐에 맞춰져 있으면은 압살롬은 그 미래가 있는 거죠.
예. 예.
아, 나는 왕이 될 거야 라는 거기에 초점이 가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압살롬은 현재가 없어요.
음.
그죠? 압살롬은 그 꿈이 이루어져 가는 산 정상, 거기에 눈이 늘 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예요? 과정일 뿐인 거예요. 과정. 그러니까 삶이 현재가 없어요. 모든 것이 그 한 지점을 향해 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모든 것은 그때를 위한, 그 영광스러운 그 순간을 위한 과정일 뿐이지 현재가 없는 삶인 거죠. 영화 클릭을 보면 그 되게 재밌게 풍자를 해놨어요.
이 인간이 이 삶을 살 때 그 최고 정상의 지점만 가고 싶어 하는 거야. 정상만. 뭐 리모컨 딱 눌러가지고 순식간에 그 정상에 그 과정을 생략하고 싶어.
음.
그 과정을 생략하고 싶, 빨리 그 정상에 올라가고 싶어. 그 다음 목표 정하고 빨리 거기로 가고 싶어. 그 클릭 몇 번 하다가 나중에 클릭이 자동 실행이 돼가지고 늙어서 죽어버립니다. 현재가 없어요. 현재가. 늘 그 영광스러운 순간 순간 순간들만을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반면에 요셉은 어때요? 늘 현재 속에 살아요. 이 사람은 꿈을 이루는 것이 이 사람의 삶의 동기가 아니에요. 자기가 이 꿈을 이루는 게 아니니까. 하나님이 이루실 거니까. 그게 나는 지금 현재 여기서 뭐래요?
잘
오늘을 사는 거예요, 오늘을. 그래서 압살, 그 요셉은요, 삶의 퀄리티가 똑같아요.
음.
아버지 밑에서 요, 그 요셉이 한 일이 뭐예요?
형들이 잘하고 있나 보고 와라.
그렇죠. 그러니까 일종의 총리 역할인 겁니다. 보디발의 집에서 한 일이 뭐예요?
총리 역할.
총리 역할인 거예요. 감옥에서 한 일이 뭐예요?
총리.
총리 역할인 거예요.
총리 역할.
그리고 바로의 궁에서 한 일이 뭐예요?
총리.
총리 역할이에요. 항상 똑같은 삶의 퀄리티를 살아간 거예요.
관리하고.
그러니까 총리가 된 것은 그에게는 환경만 바뀐 거지 올라간 게 아닙니다. 요셉은 항상 똑같은 삶의 퀄리티를, 그러니까 어디가 됐건, 만약에 압살롬과 같은 꿈을 요셉이 꾸었다면, 아, 와신상담해가지고 내가 반드시 저 목표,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 나의 꿈을 이루고야 말리라, 뭐 이랬겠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죠.
총리가 되겠다라는 그런 것도 가족들이 절을 할 거야라는 좀 되게 추상적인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.
그러니까 추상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절받는 건 추상은 아니지.
그러니까 뭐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니까.
그렇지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서 있는 지점과 그 꿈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서의 길을 내가 모르는 거지, 그를.
예. 네.
압살롬은 근데 그 길을 쭉 아는 거죠. 어. 이 차이가 매우 크다.